십일 차 다산 정약용이 알려주는 적을 만들지 않는 법. 똑똑한 사람은 싸우지 않고 이긴다. 내 주변엔 왜 이렇게 적이 많을까 고민되시나요? 다산 정약용은 적을 만들지 않는 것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큰 승리라고 말합니다. 승리한 싸움 뒤에도 적은 남는다. 말싸움에서 이기고 기분이 좋으셨나요? 하지만 그 대가로 당신은 보이지 않는 칼날을 가진 적을 만든 것일지도 모릅니다. 정약용의 통찰. 누런 민행. 말은 신중하게, 행동은 민첩하게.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재능을 뽐내지 마라. 남의 단점을 비웃지 마라. 그것이 화를 피하고 적을 만들지 않는 유일한 길이다. 적을 피하는 두 가지 비결. 첫째, 자신의 똑똑함을 과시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상대의 유능함보다 오만함에 분노합니다. 둘째, 상대의 아픈 곳을 건드리지 마십시오. 정당한 충고라도 상대의 자존심을 짓밟는 순간 그것은 조언이 아니라 저주가 됩니다. 핵심 메시지. 이기려 하지 않을 때 진심으로 이긴다. 진정한 강자는 부드러움으로 날카로움을 꺾습니다. 상대를 굴복시키려 하기보다 스스로 물러나게 만드는 여유를 가지십시오. 정약용의 처세. 오늘 누군가와 갈등이 생긴다면 한 걸음만 뒤로 물러나 보세요. 그 한 걸음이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 내일은 다산 정약용이 말하는 진정한 사과와 용서의 가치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구독하고 마음의 평화를 얻으세요.